어, 아, 저도 방역해야죠. 어쩔 수 없어요. 여러분 오늘도 와주셔서 너무 다들 감사하고 오늘도 맛있는 거 먹는 거 아시죠? 저도 내일, 어, 내일 저녁 공연이니까 어, 맛있는 거 조금 먹고 일찍 자서 컨디션 관리 잘해서 또 좋은 노래 좋은 모습 보여드려야죠. 어, 요즘에 아, 뭔가 그냥 다 재밌어요. 되게 연기하는 것도 재밌고 노래하는 것도 재밌고 음, 계속 레슨도 받고 있는데 하나하나 알아가는 게 기분이 참 좋은 것 같아요. 인간탐구생활 이 작품도 뭐랄까 끝나고 나면 마음이 되게 따뜻하고 푸근해서 그게 계속 계속 유지하고 싶어요. 뭔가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되게 헤일로 때랑 진짜 제가 이렇게 오는 것 같은데 진짜 이제 공연 재밌게 보셨어요? <laughs> 이렇게 것 같은데 근데 이상하게 그 우리 다시 만날 수 있을까 장면에서 어, 마음을 다잡고 떠나가려고 할 때 나의 남편 할 때 뭔가 울컥해요 되게. 그 가끔 저 사실 헤일로 때도 울면서 노래를 어떻게 부르는데 좀 확 울컥해가지고 가끔 좀 못 부를 때가 있어요. 그러니까 나의 아내 해야 되는데 울컥해가지고 호흡 반 <laughs> 공기 반 소리 반 이렇게 나의 아내 <laughs> 이렇게 되더라고요 되게. 그러니까 갑자기 막 진짜 울컥할 뻔했어요. 떠나가려고 하는데 나의 남편 하니까 막 와가지고 나의 아내 그렇습니다. 그 장면에서 원래 되게 막 이렇게 연습실에서도 너무나 진중하게 안 가는 버전도 한번 해보자 해가지고 나의 아내 나의 천사 아니야 막 이런 것도 하고 막 그랬었거든요. 그냥 뭔가 유쾌하게 풀어내는 뭐 방법도 하나의 방법이니까. 근데 그 장면에서 워낙 집중을 하고 있다 보니까 아, 누군가가 이렇게 했을 때 웃기긴 하지만 아, 누군가의 어떤 그 이 감성적인 순간을 나도 집중하고 있는데 이것 때문에 괜히 깨질 수도 있겠다 생각이 들어서 안 하고 있습니다. 근데 또 갑자기 어느 날 하면 너무 웃기기 위해서 하는 것 같으니까 진짜 진짜 저는 막 진짜 진짜 아 이게 참 항상 이렇게 <laughs> 하려고 하는 건데 그런 것들 늘 선택의 순간에 서 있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런 것들이 재밌습니다. 되게 공연하면서. 그나저나 오늘 날씨가 좀 많이 풀렸어요, 그죠? 공연하는데도 저 웬만해서 땀이 잘 안 나는데 어, 진짜 덥더라고요. 어, 그러니까 열심히 해서 더운 건지 이 날씨가 더운 건지 이게 분간이 안 가더라고요. 열심히는 막 하고 있는데 막 더워서 막 열기가 옷이 또 따뜻해요, 되게. 되게 신축성도 좋고 날라다니잖아요. 저 보니까 뭐 발차기 쌉 가능. <laughs> 발차기 뭐 예, 날라차기 뭐 다 가능하겠더라고요. 그럴 일 없지만 굉장히 편안하고 좋습니다. 그 제가 무대에서 이렇게 봤었을 때 느낀 건데 이상하게 뭔가 이렇게 항상 통일돼 있고 뭔가 이쁘더라고요. 그래서 뭐랄까 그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씩 조금씩 관객분들에게 어떤 정보가 무의식적인 정보가 좋게 작용하는 것들을 그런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, 이런 것들도 좀 마찬가지예요. 사실 뭔가 미래지향적인 것 같고 좋은 아이템이나 좋은 뭔가 이렇게 그런 게 있으면 계속 활용해서 곡을 더 디벨롭 할 수 있다면 무슨 짓이든 할 겁니다. <laughs> 아, 오늘 일단 음, 집에 가실 때 날씨가 아무리 따뜻해졌어도 딱 요때쯤에 요때 이제 감기를 걸리기 쉬우니까 가서 조심하시고 저도 오늘 그 택시 타고 갈 거라서 그렇습니다. <laughs> 아니 뭔가 여기는 야외랑 살짝 느낌이 다른 것 같아요. 네, 뭐랄까 도서관에 온 느낌? 어, 조용히 해야 될 것 같고 또 야외에 있을 때 그 숨으니까. <laughs> 아, 저도 앉아서 좀 기다려보죠. 고민하다가 아, 차마 버릇없이 다리를 꼬진 않아요. 여러분들 오늘 집에 조심히 가시고 오늘 퇴근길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